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3월 24일 일요경마 역시 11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도 일요경마도 토요일 경마와 마찬가지로 출전 두수는 많습니다. 약간 좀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이 많이 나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마들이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4경주, 7경주, 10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당부드리면서요. 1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에 1000m 레이스입니다. 외곽에 11번마 PK전사, 안쪽 1번마 로얄 스마티, 6번마 초원마루, 5번마 골든제이, 또 9번마 대지공주, 요런 마필이 팔리죠. PK전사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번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선행을 갔었던 그런 마필이죠. 거세를 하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인데 컨디션은 좋았고 또 상대적으로 편성은 좀 약했어요. 근데 오늘 외곽 게이트를 지금 빠져나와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PK 전사가 선행이 좀 쉽지 않죠. 안쪽에 1번마 로얄 스마티의 선행 가능성이 일단 높습니다. 1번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고 지난번 1300에서 외곽을 돌면서 좀 무리를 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1000m로 줄어들었고 1번 게이트라면 로얄 스마티의 선행 가능성이 높죠. 따라서 로얄 스마티, PK 전사 요 두 마필이 이제 앞에 나오는 그런 레이스인데 그대로 끝나기는 경주가 좀 빡빡해요. 6번마 초마루도 얼마든지 막판에 올라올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외곽이 12번마 금빛 열정입니다. 금빛 열정이라는 마필도 혈통적으로 보면 힘이 좀 늦게 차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를 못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17주 만에 나왔고 오늘도 10주 만에 나왔지만 컨디션은 지난번보다 많이 올라와 있어요. 힘도 차가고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금빛 열정도 외곽이긴 합니다만 선의권의 자리를 잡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따라서 그렇다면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12번마 금빛 열정의 입양 가능성 열려있는 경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편성이 굉장히 빡빡합니다. 전두수가 거의 다 팔려 나가는 그런 레이스예요. 대게 배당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10번마 웃게 해줄게, 9번마 달리는 웅지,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그 밖에 8번마 큐티 바비, 6번마 신의 축복, 또 4번 적토비마 요런 마필도 만만치 않게 팔리는데요. 웃게 해줄게, 또 달리는 웅지, 둘 다 못 믿는 마필입니다. 기본 능력이 그렇게 센 마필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인기마의 의미는 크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관심이 가는 마필은 안쪽에 1번마 안양 재규어입니다. 데뷔전을 갖는 그런 마필이죠. 마체가 그렇게 크지 않고 또 뭐 주행검사 때도 이렇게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안양 재규어도 단거리에서는 얼마든지 활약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 일단 무엇보다도 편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1번 게이트에서 충분히 선의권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번마 안양재규어도 이만한 편성에서는 뭐 데뷔전부터 충분히 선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도에서는 살짝 밀려 있지만 뭐 기본 능력은 단거리에서는 가능한 마필이라는 점에서 1번마 안양재규어가 그나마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3경주 국산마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혼전도가 굉장히 높죠. 빡빡해요. 3번마 심장의 고동, 10번마 프리마니케, 2번마 정상스타, 1번마 투더 빅토리, 또 7번마 호프킹덤, 8번마 스페이드 메시, 여러 마필이 팔려나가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이 심장의 고동 같은 경우도 데뷔 이후에 연속 3착에 머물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에도 다소 좀 외곽을 돌긴 했습니다만 2번 게이트에서 최선의 레이스를 했다는 것이 역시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고, 10번마 프리마니케 같은 경우도 외곽 게이트에 불리함은 있긴 합니다만 프리마니케도 보여줄 걸음이 여러 개 많죠. 이 마필은 그 모래에 대한 부담이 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을 돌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외곽 게이트로 빠져나와 있는 것은 오히려 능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레이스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프리마니케가 외곽임에도 불구하고 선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정상스타 같은 마필을 보내놓고 그 옆에 붙이면서 모래를 그야말로 한 방울도 안 맞고 전개를 할 수도 있어요. 뭐 모래에 대한 부담 때문에 망사농감까지 신청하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이긴 합니다만 프리마니케 선전이 가능하고, 7번 호프킹덤도 가능한 마필이죠. 호프킹덤도 지난번에 깜짝 배당을 터뜨렸던 그런 마필인데, 사실 제가 지난 1월 달에 노리고 왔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좀 무기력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난번에 신경을 안 썼습니다만 입상을 하면서 좀 아쉬움이 크게 남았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입상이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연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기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호프킹덤도 뭐 지난번에 첫 입상을 하면서 걸음의 변화까지 일어나고 있다는 점에서는 연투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관심 여러 마필이 되는 그런 경주이긴 한데, 관심은 역시 7번 호프킹덤, 외곽의 10번마 프리마니케, 이런 마필들이 그래도 입상권에는 좀 더 근접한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4경주 국산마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입니다. 뭐 인기 마필, 비인기 마필 큰 의미가 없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그만큼 복병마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상대적으로도 인기 마필들은 눈꽃만큼 나와 보이긴 합니다만 또 믿고 들어가기에는 2% 부족한 그런 마필들인데요. 3번마 트라이썬더, 2번마 초원군주, 8번마 호스킨, 10번마 흥부자, 5번마 역대 최고, 이런 마필이 팔려요. 일단 1300이라는 것도 최근에 뭐 인기 마필들이 1300을 다 뛰어봤죠. 초원군주나 트라이썬더, 뭐 역대 최고. 그렇지만 그 1300이라는 경주거리도 좀 절묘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전개적으로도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또 느리지도 않고 적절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역시 컨디션의 변화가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지난번에도 사실 컨디션이 좋았습니다만 좀 전개가 좀 꼬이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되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여전히 이번 경주 컨디션 좋아요. 따라서 충분히 이번 경주는 선전이 가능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그렇게 뭐 안정감을 주는 그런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레이스예요. 그렇다면 또 제가 노리고 있는 그 마필이 지난번에는 비록 좋은 컨디션임에도 불구하고 능력 발휘가 안 됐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충분히 선전이 가능하고 인기도 생각 굉장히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뭐 두둑한 배당까지 보장이 돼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 복병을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박남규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5경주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1번마 교룡운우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교룡운우는 뭐 충분히 인정이 되는 마필이죠. 지난번에 따라가면서도 능력 발휘 해냈던 그런 마필인데 오늘 1번 게이트에서 선행 가능성까지 활짝 열려있고 또 1000m로 줄어든 경주거리도 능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1번마 교룡운우는 충마로 인정이 되고요. 후차권에서는 3번마 질풍강자, 9번마 황금사자, 10번마 대성만리, 11번 위즈레이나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게 뭐 여러 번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아니죠. 따라서 충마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배당 자체도 다 빨간불로 여러 마리가 팔려 나갈 텐데 여러 번 갈 수 없다면 한 방을 가야 되는데 저는 9번 황금사자가 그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황금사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1300을 꾸준하게 뛰어왔던 그런 마필인데 이 마필도 좀 극단적인 단거리 기질이 좀 있는 마필이에요. 따라서 1300보다는 1000m가 능력 발휘를 해내기는 훨씬 더 수월한 그런 마필이죠. 스타트 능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곽입니다만 충분히 선행권에 갖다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 마필. 다소 외곽을 둔다 하더라도 선행을 가기는 어렵죠. 어차피 고리운우가 있어서 따라가는 구도 속에서 1000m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편성도 뭐 교룡운을 제외하고는 충분히 해볼 만해요. 거기다가 경주거리까지 줄어들었다면 한검사자의 선전 가능성이 열려있다. 1번, 9번 마권을 이번 경주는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10번마 스트라이드업, 6번마 님의 향기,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고요. 12번마 버키풀 골드, 또 11번마 가드오브 삭스, 8번마 늘푸른 캣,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스트라이드업은 지난번 승급전에서 바로 능력 발휘를 해냈던 그런 마필입니다. 다만 이제 오늘 외곽으로 좀 밀려나 있는 그런 조건이 걸리는 그런 부분이죠. 따라서 스트라이드업보다는 그래도 6번마 님의 향기가 입상 전망은 상대적으로 더 높죠. 지난번 승급전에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는데 님의 향기는 지난번에는 컨디션이 썩 좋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기는 뭐 컨디션도 많이 올라왔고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님의 향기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은 안쪽이 2번마 에이스 제퍼예요. 에이스 제퍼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강급이 됐던 그런 마필이죠. 5등급으로 내려왔고 5등급으로 내려온 이후에 두 번째 레이스라는 점도 메리트가 있고, 또 하나는 1300으로 줄어든 경주거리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안쪽에서 뭐 기습적인 선행 아니면 뭐 님의 향기를 보내놓고 선의권에서 최적의 전개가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5등급에서의 1300은 에이스제퍼에게도 충분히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7경주 혼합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배당판은 데뷔전에서 선전을 했던 10번마 릴 페트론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11번마 어느 멋진 날, 또 4번마 금화 홀섬, 3번마 대군불패, 6번마 원더풀 인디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일단 10번마 릴 페트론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는 그 3번 게이트에서 체력이 전개를 했었던 그런 결과입니다. 지금 외곽으로 밀려나 있고 거기다 부담 중량까지 4kg가 늘어나 있는 그런 조건이 역시 걸리는 부분이죠. 편성이 빡빡하기 때문에 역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물론 이제 데뷔전을 치르면서 입상을 한번 하고 또 컨디션도 지난번보다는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따라서 릴 페트론을 축으로 놓고 가기에는 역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좀 아쉬움이 있죠. 어느 멋진 날 같은 경우도 부담 중량이 역시 늘어났어요. 지난번에 나름 뭐 최선을 하면서도 환상스타에게 근성 싸움에서 밀리는 그런 아쉬움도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 1300이라는 경주거리도 조금 부담이 되는 마필이에요. 또 4번마 금화올성도 부담 중량이 늘어났죠, 상대적으로. 따라서 이번 경주는 액면은 인기 마필들이 뭐 나름대로 지난번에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나아 보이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그 부담 용량이 늘어났다는 점에서는 이게 인기만 안에서 뭐 4번, 10번, 11번 세 마필 안에서 끝나기는 사실상 좀 어려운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복병을 노리고 가야죠. 일단 뭐 컨디션의 변화가 뚜렷하고 기본적으로 지난번보다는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많이 좋아진 마필이 있습니다. 뭐 편성이 의외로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따라서 1300이라는 경주거리도 뭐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의 이상 전망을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그 복병을 역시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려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8경주 국산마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1번마 백삼포스, 4번마 질품같이, 11번마 언디피티드, 12번마 베스트 블릿, 뭐 10번마 더프리마 이런 마필이 팔리죠. 일단 백삼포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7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그런 조건이긴 합니다만, 문제는 이번 경주가 그 국산마 4등급에 1200이다 보니까 발빠른 마필들이 대거 많이 몰려 나와 있는 그런 조건이에요. 그렇다면 이 백삼보스도 깔끔하게 선행을 가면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만 어설프게 선의권에서 움직여서는 백삼보스도 좀 믿기는 좀 어려운 그런 구도고 약간 초반에 오버페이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염려스럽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11번 언디피티드가 전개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뭐 따라가면서 한 발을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마들이 많이 몰려나온 전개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역시 11번마 언디피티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2번 스피드 청룡도 가능하죠. 지난번에 1700을 뛰고 또 11주 만에 나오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인데, 이 스피드 청룡은 그 모래에 대한 부담은 좀 있는 그런 마필인데 그런 부분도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선행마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초반에 서두르지 않고 외곽을 빼서 탄다면 뭐 스피드 청룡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구경주 혼합 3등급 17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마 금석 돌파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5번마 다크 플레이어, 3번, 5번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6번마 베네딕트, 7번마 금화킹덤, 8번마 슈퍼삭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금석 돌파는 승급전은 부담이 있어요. 1700이라는 경주거리도 약간 부담이 있는 마필이고, 지난번에 편성이 워낙 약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선의권에서 최대의 전개 끝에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만, 승급전에 1700이라면 금석 돌파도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금속 돌파보다는 다크플레이어의 입상 전망이 상대적으로 더 밝죠. 다크플레이어는 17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오히려 능력 발휘를 해내기는 좀 더 <clears throat> 수월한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이혁 기수가 11번 게이트에서 <clears throat> 자리를 못 잡고 외곽에서 <clears throat> 너무 헤맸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1700이라면 다크플레이어 가능하고, 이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안쪽에 1번마 레전드킹과 외곽이 11번 장산베어스, 이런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1번마 레전드킹은 부담 중량이 5.5kg나 빠졌어요. 문성혁 기수가 희생하면서 거기다 1번 게이트 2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고, 뭐 지난번 1800을 뛰었는데 1700이 1800보다는 낫죠. 최근에 1800을 두 차례 뛰었던 그런 마필인데 어쨌든 감량 이점은 굉장히 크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11번마 장산베어스도 지난번 승급전에서 뭐 컨디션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좀 졸전을 펼치긴 했습니다만 힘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죠. 1700이 워낙 잘 어울리는 그런 마필이고 재건물 치르는 과정에서 상당히 여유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컨디션은 좋아요. 따라서 힘으로 뛰는 11번 장산베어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3번, 5번이 대길인데 3번만 금속 돌파보다는 5번 다크플레이어가 인기 마필 중에서 좀 낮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레전드 킹, 장산베어스 이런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0경주 국산마 3등급 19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마지막 추천 경주인데요. 혼연도 굉장히 높은 레이스예요. 이번 경주도 정말 난타전입니다. 9번마 88 빅토리, 8번마 크레모아 파워, 6번마 크린업 시크릿, 1번 정동지존, 2번 스위트로. 뭐 기본적으로 1900이라는 경주거리도 또 변수로 작용하는 그런 레이스죠. 88 빅토리 같은 경우는 거리적인 부담은 없는 그런 마필이에요. 뭐 인기 1위 마필인데 그래도 다른 마필보다는 입상 전망은 좀 높죠. 다만 지난번에 최선의 레이스 끝에 뭐 불의 고리가 잘 뛰긴 했습니다만 좀 큰 착차를 보이면서 2착에 머물렀다는 것이 좀 걸리는 부분인데, 그래도 88 빅토리는 주력 마권을 가져가야 되는 반면에 크레모아 파워, 크린업 시크릿 요 두 마필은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크레모아 파워는 일단 뭐 부담 중량도 2kg가 늘어났고 지난번에 레이스가 잘 풀리면서 그야말로 좀 어부지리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믿고 때리기는 부담스러운 마필이고, 크린업 시크릿도 역시 승급전에 부담이 있죠. 지난번에는 뭐 편성이 약하다 보니까 쉽게 갔던 선행인데 이번 경주는 뭐 선행을 가기도 좀 쉽지 않은 그런 구도이기 때문에 크린업 시크릿, 크레모아 파워, 대끼리 준대끼리를 팔리는 마필들은 역시 불안 요소가 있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역시 복병 한 듯 노려갑니다.
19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능력을 얼마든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레이스 흐름이 빠르지 않다는 것도 충분히 한 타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여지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도 그렇게 믿음도를 갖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복병마들의 선전도 충분히 가능한데, 그 중심에는 역시 1900이라는 경주거리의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그 복병 한두를 진하게 노리고 하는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11경주 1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안쪽에 1번마 어나더 스마트 원을 중심으로 해서 12번마 가속 불패, 11번 전승대세, 또 4번마 젠터너리 이런 마필이 팔리죠. 9번마 라운 매직까지. 1등급에 1200인데요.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언급해드린 인기 마필들도 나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복병들도 있어요. 6번마 플라잉 챔프와 10번마 파워비슬, 요 두 마필이 복병입니다. 플라잉 챔프 같은 경우도 지난번 1등급 승급전에는 부담이 있었고 1400이었는데 이 플라잉 챔프는 역시 1200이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리예요. 1400도 좀 부담스러운 그런 마필인데 승급전에 1400을 뜨다 보니까 졸전으로 연결이 됐습니다만 적정 거리인 1200이라면 플라잉 챔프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고, 파워비슬도 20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 마필도 단거리에서는 한 발이 있는 마필입니다. 공백을 거치면서 오히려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따라서 앞선이 좀 치열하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입을 발휘할 수 있는 또 기회까지 맞물리면서 1200이라면 파워비슬에게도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1등급 치고는 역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6번마 플라잉 챔프, 10번마 파워비슬 이런 복병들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